정의 같지만 너무 잔인한 복수. 그런데 왜 나도 그를 응원하게 될까? 재벌을 쫓던 형사 서도철. 이번엔 더 무서운 적과 마주합니다. 살인 예고 영상이 인터넷을 뒤흔들고 피해자는 돈과 권력으로 법망을 피해온 악질 범죄자들입니다. 그 범인은 같은 경찰 조직에 속한 박선우. 하지만 그는 밤이면 법이 닿지 못하는 곳에서 그자들을 직접 처단하는 연쇄살인범입니다. 박선우는 마치 정의의 심판자인 듯 칼로 찌르고 불태우고 영상을 퍼뜨리며 그들을 하나씩 제거합니다. 너무 잔인해서 무섭지만 어딘가 통쾌한 감정도 스쳐 지나가죠. 그의 말은 섬뜩합니다. 난 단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. 형사 서도철은 그 정의를 막아야 하는 사람이고 우린 그 사이에서 묘한 혼란과 감정을 느낍니다. 박선우의 미소, 그 안에 숨은 분노와 광기. 이번 연기는 진짜 충격 그 자체입니다. 사이다와 소름이 공존하는 영화 베테랑2는 단순한 액션물이 아닙니다. 당신은 누구 편인가요? 좋아요, 구독 하나로 다음 리뷰도 기대해주세요.